바로 연결합니다. 문제 일 번 갑니다. 다음 나라에 해당하는 나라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주세요. 이거 맞아? 이천이십일 년 거 맞아 이거? 이거 맞아? 아니 앞에 을력이 하나 나와가지고 아까 푼 것 같아서 선생님 착각했네요. 을력 나오면 뭐죠? 뒤에 거 안 읽어봐도 되겠지? 바로 나왔으니까. 옳은 거 가봅니다. 사람이 죽으면 뼈만 추려 가족 공동 무덤을 못 가게 안 채 옥저입니다. 가족 공동 무덤 옥저. 읍군이나 삼노라고 불리는 군장이 있다. 왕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여기는 옥조 동해입니다. 왕이 없는 나라는 옥조 동해입니다. 유일합니다. 군장들 통치한 시기. 가축 이름을 다 마가 우가 저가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이걸 뭐라고 하죠? 사 출도라고 그러죠? 네, 답은 삼 번입니다. 천신을 섬기는 제사장 천군이 있었다. 삼한입니다. 삼한에 대한 얘기입니다. 두 번째 문제 이 번. 일 번은 그냥 풀 것도 없어요. 너무 쉬워서. 문제 이 번. 가나라의 설명을 옳은 것. 발췌를 먼저 보세요. 삼국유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북쪽 구지에서 이상한 소리를 부르는 것이 있었다. 구관들은 이 말을 따라 모두 기뻐하며 노래하고 춤을 췄다. 자줏빛 줄이 하늘에서 드리워져 땅에 닿았다. 그 줄이 내려온 것을 따라가 붉은 보자기에 쌓인 금으로 쌓인 상자를 발견하고 열어보니 해처럼 둥근 황금알 여섯 개가 있었다. 육가야, 여섯 개의 가야, 육가야를 얘기하는 거야. 알 여섯이 모두 변하여 어린아이가 되었다. 그 중에 가장 크게 태어난 수로가 왕이 올랐다. 김수로가 왕이 된 건 뭐야? 금관 과에 된 얘기입니다. 시조가 김수로니까요. 옳은 것 갑니다. 해상무역을 통해서 철을 수출하였다. 여기가 김해잖아요. 그죠? 김해는 인접한 게 바다가 있기 때문에 해상교통이 되게 활발해집니다. 그죠? 대가야 같은 경우 어떻게 내륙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겠죠? 네, 김해는 바다를 끼기 때문에 수출입이 원활했을 것이다. 답은 일 번. 박씨성씨 김씨 순서대로 왕이 올랐다. 박석김 신라에 대한 얘기. 삼 번 지문 경당 고구려 장수왕.
평양천도 이후에 지방에 세운 학교가 경당이에요. 문무를 교육시켰어요. 꼭 알아두셔야 돼요. 다시 한번. 장수왕이 평양천도 이후에 세운 게 경당. 지방에, 서울이 아니야. 지방에 세웠어요. 여기는 문무를 교육시켰어요. 문과 무를 교육시켰어요. 정사암의 백제입니다. 정사암의 백제입니다. 문제 삼 번. 다음 가에 들어갈 기구로 옳은 것. 고려시대 중서문하성과 중촌의 고위 관료들이 도병마사에서 중사를 결정하였고 또 여기에서 국가의 중요한 일을 논의했습니다. 식목도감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건 문제도 아니야, 이건. 책에 나온 내용 그대로 가로적긴 한 거야. 국가의 중사를 결정한 것은 도병마사. 식목도감 주로 하는 게 뭐예요? 오늘날의 법의 개폐예요. 오늘날의 국회의 기능이에요. 국회의 기능이에요. 문제 사 번. 어, 여기 쉽게 나왔지, 이렇게? 너무 쉽게 나왔는데? 사 번 갑시다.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주세요. 건국 초부터 북진정책을 추진한 고려는 발해를 멸망시킨 가를 견제하고 나라 이름 국호는 요나라고 민족은 거란족에 대한 얘기입니다. 견제하고 송과 친선관계를 맺었습니다. 이에 송과 대립하던 거란, 요나라는 고려를 경계하여 여러 차례 고려에 침입하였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침입이 왔습니다. 그죠? 소손녕이라는 사람이 군사를 직접 끌고 왔습니다. 이해가셨나요? 군사 자그마치 팔십만을 끌고 왔다고 우리나라에 겁박을 줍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어. 팔십만 원 엄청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뭘 할까요? 조정에서는 두 가지 썰이 있어요. 항복합시다. 우리 도저히 못 이깁니다. 항복해야 됩니다. 다, 다 죽습니다. 옆에서 항복하고 되겠어요? 항복도 하고 땅덩어리를 떼어주시다 할지로를 얘기해요. 자, 이때 정부에서 하는 게 뭐라고요? 두 가지 썰이 있다. 하나는 항복. 하나 더 항복 플러스 할지론입니다. 일정 부분 원하는 땅을 떼어주자는 거야. 우리 땅 일부러 왔다. 결국은 다 항복이야. 좀 창피하지. 되게 무능력하지. 이때 아저씨가 하나 등장하죠. 저기 제가 한번 갔다 올게요. 직접 보고 결정합시다. 마지막으로 사이가 갑니다. 가서 소손녕을 맞아 일명 우리가 유명한 외교 담판을 지었습니다. 전애들의 요구사항을 다 들어줍니다.
우리도 그러니 자랑스러워. 우리도 나라 이름이 요나라야 자식들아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도 사고 팔 물건이 있어. 왜 니는 꼭 송나라에다 물건을 사고 파는 거야, 자식들아. 이렇게 요구하는 거야, 쟤네들이. 그러니까 송과 거래를 끊고 우리와 무역을 계속 하자는 뜻이야. 알았어요, 할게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이리 가야 된다 알아요. 근데 여기 여진족이 있어요. 못 가요. 얘들 좀 보내주세요. 그래 얘들이 보내주잖아. 그런 애들이 여진을 뭐라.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잖아. 이걸 뭐라 불러? 강동? 육주를 서희가 획득했다. 뭘로? 말로서 세치어로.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 별거 없어요, 이것은. 이 차 가봅니다. 이 차도 또 오죠. 예. 이 차는 보시면 요나라 성종이 직접 군사를 끌고 갑니다. 지휘합니다. 오, 이거 무서운 일이잖아요. 군사는 아까 팔십만처럼 되지는 않아요. 오케이? 근데 반 정도로 한 사십만 정도가 온단 말이야. 이걸 우리가 치열하게 싸우는 거야. 양규와 강조가 나옵니다. 강조는 안타깝게 전사하게 됩니다. 강조가 가장 높은 벼슬 서북면 도순검사입니다. 서북면 이쪽이죠. 서북면 도순검사. 우리나라의 최고 지휘관이 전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급에 해당되는 양규라는 사람이 엄청난 일을 저지릅니다. 오천의 결사대를 끌고 다닙니다. 오천의 결사대가 뭐 이만 명, 삼만 명을 상대해도 전부 다 박살 내버립니다. 양규라는 사람이. 얘들은 칼과 활창밖에 없어요. 특별한 새로운 무기도 없어요. 근데 몸과 몸으로 싸워서 요나라를 갖다 박살 내버려요. 그리고 인질로 끌려가던 우리나라의 포로들을 구하기도 합니다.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양의 역사학자들은 우리는 이순신을, 이순신을 가장 영웅으로 생각하지만 서양학자들은 양규를 가장 높게 봐요. 우리 생각과 달라요. 왜? 이순신 장군 새로운 무기라도 있어. 뭐 있어? 우리 알고 있는 거북선이라도 있어. 근데 이 사람은 몸과 몸으로 싸워서 물리친 사람이야. 그러니까 상대가 열 배 이상의 병력을 갖다가 격파한 거야. 몸과 몸으로. 온전한 그 무장 능력과 그 용맹함으로 물리친 거야. 그래서 서양의 학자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불가능한 일이다. 양규예요. 요즘 재평가 받고 있어요. 예전에 양규를 어떤 사람인지도 몰랐어요. 세 번째 갑니다. 또 옵니다. 여기는 소배압이라는 사람이 옵니다.
소배압입니다. 이때 처음으로 어떻게? 강감찬이 이제 기주대첩에서 박살을 내는 거죠. 봐봐. 이때는 우리나라는 현종 때거든요. 이 차, 삼 차는요. 현종이 열아홉 살에 고삼 나이에 왕이 됐어요. 근데 일 년도 안 된 상태에서 국정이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들이닥친 거예요. 이 차 때는 그냥 얼떨결에, 얼떨결에 전라도 나주까지 도망갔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때 되게 많이 느꼈어요. 엄청난 비판을 받죠. 누가? 백성들로부터. 대신 신하들은 무시해. 젊은 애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 개 무시를 당하는 거야. 내가 왕은 왕인데 나이가 어리다 무시당하는 거야. 그거 되게 자존심 상하는 거지. 그때 유일하게 이안을 줬던 인물이 강감찬이에요. 일단 피하셔야 됩니다. 때가 아닙니다. 힘을 길러서 분명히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 나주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 그리고 병권, 모든 병권을 다 인사물갈이해버려. 그리고 총책임자를 강감찬을 임명해. 강감찬이 명하지, 얘기하죠. 왕에게. 분명히 십 년 내로 다시 재침입합니다. 우리는 그걸 준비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걸 강감찬이 준비해요. 그래서 관료들 다 바꿔버려. 군인들. 강감찬 밑에 강민첨이라는 사람을 자기 최측근 넘버 투로 임명하게 엄청난 장군이 있으면 돼요. 네. 우리 진주강씨 족보에 본 강민첨을 짱으로 참아. 예. 가끔 진주강씨들 보거든요. 예. 니네 족보에 강민첨이겠네. 어떻게 아세요, 선생님? 어, 그 정도는 알지, 역사 선생인데. 강민첨 같은 사람들, 신인들 두 명에서 어떻게요? 박살 내버리잖아요. 그게 기주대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암기사항 해드릴게요. 다 몰라도 돼요. 서희의 서, 양규의 양, 강감찬의 강. 그럼 뭐가 되는 거죠? 서양강이 되는 거죠. 일 차, 삼 차죠. 우리 트로트 노래 중에 소양강이 있어요. 소양강 처녀가 있어요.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잘하면 일 절만 부를 때 박수 쳐주세요. 이런 시간도 한 번씩 부릅니다. 해처음은 소양강에 항온이 지면, 이렇게 시작해요. 안 치냐? 아, 저 마음은 안 통하더라도 이렇게 몸으로 좀 액션을 좀 보내주세요. 그래서 그래야 또 이제 일 절만 이 절까지 갈 수 있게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 절을 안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선생님. 이러시면 제가 이제 몸둘 바를 모르겠지만 소양강 처녀에서 서희, 양규, 강감 잡으시면 돼요. 암기사항이에요. 이런 시간에 한번 또 노래 부를게요. 그때 박수 한번 더 부탁해요.
노래 좀 좀 해와야 되겠다. 노래방 좀 가야 되겠다. 보니까 음정이 되게 불안정하다. 선생님 노래를 불러놓고 보니까. 서인강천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서희양규 강감찬 딱 잡으면 돼요. 자, 이것도 좀 길게 갔네요. 몇 번 풀다 이렇게 갔어? 사 번이구나. 옳은 거 가보겠습니다. 일 번 강조의 정변을 구실로 고려를 침략하였다. 예, 강조의 정변을 구실로. 왜? 왕을 바꿔버렸거든, 강조가. 목종을 죽여버리고 현종을 옹립했으니까. 왜 우리한테 보고하지 않았어? 일종의 뭐야? 내정간섭이야. 답은 일 번입니다. 고려 동부구조를 돌려주고 이거 여진족입니다. 한참 뒷얘기입니다. 다루가치를 피차하여 고려 내전을 가서 이거 몽골이들입니다. 쌍청총관부를 두어 철령 이북의 땅을 차지해서 이거 몽골이들입니다. 그래서 이건 되게 잘 나온 거야. 우리가 전쟁사 공부할 때 나중에 하겠습니다. 암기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요건 우리가 전쟁하지 않아요. 우리가 군신관계를 맺었으니까 송과 명나라는 여기 뭐야? 한족들이에요. 여기는. 여기도 한족들이에요. 대신에 여기가 거란, 여진, 여기가 몽골이들이에요. 그 요거 봐요. 십일, 십이, 십삼 세기야. 십 세기, 여기가 십사 세기 되는 거야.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송요, 금원명, 한, 거란, 여진, 몽골, 한. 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이것은. 왜? 문제를 풀 때 이게 되게 중요해. 이런 시간에 다시 하겠지만, 송요, 금원명에 대한 얘기 다시 하고, 거기 나올 시험 문제가 뭐가 나올 건지 다 암기 되셔야 됩니다. 나올 때 딱 정해서 이게 일명 우리 뭐라 불러 이것을 갖다가? 전쟁에 대한 거잖아. 전쟁하니까 어떻게 우리가 어 알았어요 가져가세요 한 게 아니잖아. 우리가 어떻게 해서 대항해서 싸웠잖아. 이걸 우리 뭐라 불러? 항쟁사라고 부르는 거야. 우리가 그냥 준 게 아니잖아. 싸워서 우리, 우리나라를 지켰잖아. 이걸 항쟁사라 불러요. 좀 길어졌다. 다음 문제 갑니다. 오 번 가봅시다. 다음 가에 들어갈 기구로 옳은 것. 무릇 관직을 받은 자의 고시는 오품 이하일 때는 가와 사간원의 서경을 고려합니다. 사헌부죠. 사헌부와 사간원의 서경을 고려하여 발급합니다. 일종의 청문회란 뜻이에요. 오늘 아침에. 가는 시정을 논하고 모든 관을 규찬해 풍속을 바르게 잡습니다. 사헌부입니다. 답은 일 번. 오늘 배웠잖아요. 수업 시간에 했잖아요. 그냥, 그냥 주는 문제 너무 쉬워요. 이 문제는. 육 번 밑줄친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그는 왕에게 아뢰었습니다. 삼교에 즐거워요. 삼교. 이거 얘기해서 딱 정해져 있어요. 연개소문 얘기예요. 봐봐. 불교가 있잖아요. 그죠? 불교가 있고 유교가 있다고. 근데 우리는 도교를 수용하지 않습니까?
연개소문 당나라와 전쟁을 하겠다고 일, 일절을 겨루고 있는데 귀족들이 거느리고 있는 불교에서 반대한단 말이야. 왜? 살생유택이니까. 생물을 함부로 죽이지 말라고 하는 게 불교의 법이니까. 근데 전쟁은 사람을 죽여야 되는 거잖아. 근데 도교는 뭐가 남아있어? 상무정신이 남아있어. 물을 숭상하는 정신이 남아있다고. 그러니까 전쟁에 필요해. 그 도교를 갖다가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야. 누가? 연개소문에 의해서. 당연히 어떻게 귀족들이 반대하겠지. 근데 연개소문이 그 권력을 이용해서, 무력을 이용해서 고려 왕을 죽여버리고 어린 꼬맹이 보장을 옹립하고 자기 모든 실력을 다 차지해버리고 당나라와 강경하게 다 부딪힌다고. 이게 연개소문이에요. 이해 가셨죠? 문제 풀어봅니다. 일 번 당나라 동맹 천리장성 축조입니다. 연개소문이 한 게 천리장성을 축조합니다. 여기까지. 천리장성을 축조했습니다. 뭘 공격해서? 얘들이 어디로 올 줄 몰라. 이렇게. 천리장 축조했다. 오케이. 됐죠? 천리장성을 축조한 건 자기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었어. 자, 스토리 얘기해줄게. 이론 시간에 배웠던 사람도 있어. 고구려라는 나라는 뭐야? 오부족 연맹체지. 다 알잖아. 부여 닮아가는 거죠. 오부족 연맹체잖아. 근데 북부족의 연개소문 집안에, 근데 연개소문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장자인 개소문이 그 자리를 물려받아야 돼. 근데 개소문이 우리 요즘 치면 고삐리 때 폭력 양아치야. 근데 이 자식을 갖다가 짱으로 옹기, 옹립하기 위해서 왕과 나머지 부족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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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된다. 근데 이 사람이 다 거부하는 거야. 왜? 이를 어떻게 믿어? 동네 휩쓸고 다니는 이상한 애인데. 왜? 나라는 정치하는 거잖아. 정치하는 건데 이상한 양아치들이라고 가지고 정치할 수는 없는 거잖아. 거부하잖아요. 어, 없어도 돼요? 이렇게 듣는 거예요. 근데 연개소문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그건 아닌 것 같거든. 자기 때문에 자기 집안이 쫄딱 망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왕과 나머지 부족 장대가 다 무릎을 꿇어 가서 가지고 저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개과천선하겠습니다. 진짜입니까? 못 믿겠는데요? 진짜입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그렇다고 연개소문 밑에 동생을 장자의 우선 이제 장자가 돼야 되는 건 맞는데 밑에 차남에게 줄 수도 없고 되게 곤란한 처지에 빠졌어요. 부족 장과 왕이. 안 되겠다. 그래도 반성한다니까 시키자. 연개소문이 그래서 짱이 된 거야. 북부족에. 우리 오 부족 중에서. 근데 왕과 신하들 이 새끼를 못 믿겠어. 왜? 하는 짓을 보니 뻔하거든. 그럼 짱 되고라면 또 더 나쁜 짓을 할 수 있다. 권력을 쥐니까. 믿을 수가 없으니까 내가 너 여기 가서 천리장성 짓고 와. 그래서 여기 공사장에 천리장성을 갖다 총감독으로 가는 거야. 오케이? 그때 여기는 당나라의 당태종 이세민이 권력을 잡았어요. 이세민을 갖다가 연개소문 서로 아는 사이야. 서로 무시해. 아유, 저거 뭐 이런 어린 놈이 많이 컸다 막 이런 식의 서로 약간 그 어린 성장기를 좀 봤기 때문에 약간 좀 무시해요. 어이씨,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천리장성을 쌓게 되면서 무슨 문제가 벌써 발생하냐면, 천리장성을 완성하기 전에 약간 정부 쪽과 관료들, 부족장들이 연개소문을 믿을 수 없다는, 연개소문을 암암리에 제거해야 됐다는 이런 썰들이 들어와요. 정보들이. 그 연개소문 선수를 쳐요. 아직 공사가 완성되지 않았어요. 칠십, 팔십 퍼센트 공사가 됐어요. 왕과 신하를 다 초청해요. 요즘 지금 건물 지금 낙성식 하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고기 반찬 나누고 술 나누고 쫙 붙여졌다고. 이때 자기 군을 매복시켰다가 싹 다 죽어버려, 죽여버려. 영류왕도 죽이고 그 어린 조카 보장을 갖다 바지로 만들어서 왕을 만들고 모든 실권을 연개소문 다 차지하고 대단 강경책을 펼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고려가 망해가는 첫 번째 과정이 연개소문이야. 연개소문이 살아생전에 망할 일이 없어. 왜? 강력한 군사를 이용해서 당나라 맞짱을 트니까. 근데 연개소문이 죽고 난 다음에 연개소문 동생과 연개소문의 아들 간의 권력 다툼이 이루어져. 이건 끝난 거지. 권력 다툼이 끝난 거야. 힘을 합쳐도 될까 말까 하는데 왕실은 힘이 하나도 없는 어린 아이가 되고 힘이 있는 연개소문의 동생과 연개소문의 자식들 간의 권력 다툼이 이루어져. 결과 신라를 항복하고 당나라로 도망가고 이게 쫄딱 망하게 되는 케이스가 이루어져요. 결국은 연개소문 때문에 고려 말에, 고구려 말에 군사력이 강화된 반면에, 반면으로는 그 후대 때문에 망하게 된 고구려 연개소문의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어요. 문제 풀어봅니다. 풀었네요. 천리장 축조를 맡았다. 왜? 아까 이해하셨죠? 천리장 왜 축조했는지? 못 믿으니까 야, 너 가서 밖으로 일 좀 해. 이렇게 되는 거야. 칠 번 갑니다. 다음 인물의 설명으로 옳은 것. 세속옥의 원광법사입니다. 진평왕 시기에. 세속에 밑줄 긋습니다. 설명으로 옳은 것, 원광법사죠. 왕이 삼 번이죠. 왕에게 수나라 군사를 청하는 글을 지었습니다. 이걸 걸사표라고 합니다. 걸사표. 걸사표라고 합니다. 왕에게 수나라에게 군사를 청하는 지를 지었습니다. 그 결과 수나라의 수양제가 십만 대군을 끌고 해설지 보시죠. 수양제 밑줄 긋습니다. 수나라의 양제가 일 차 침입. 잠깐만요. 잘못 적었죠. 수문제, 수문제, 수양제 이렇게 가죠. 일 차, 이 차 가죠. 이런 식으로.
답은 삼 번이 돼야 되겠습니다. 문제 팔 번. 가와 나에 들어갈 이름으로 바르게 연결하는 것. 가는 북학의를 주서 오늘 나왔네. 북학의. 박제가. 기출이 오늘 두 번 떴습니다. 박제가. 서울 출신. 두 번째, 나는 중국, 일본의 방대한 자를 참고해 해동 역사 한치윤. 빈출이에요, 빈출. 빈출. 박제가 한치윤 빈출입니다. 구 번 문제. 다음 사건을 시기순으로 나열해 보세요. 가, 정중부 이방의 정변을 일으켰다. 무신정변 첫 번째죠. 연도로 보면 천백칠십 년. 두 번째, 최충헌이 이의민을 제거 권력을 잡았다. 천백구십육 년 최충헌. 충주성의 천민들이 몽골에 맞짱 떴다. 천육백삼십일 년 몽골 일 차 침입. 한참 뒷얘기가 되겠죠. 이자겸이 척준경과 더불어 난을 일으켰다. 천백이십육 년 인종 때 가장 빨라요. 그 답은 라, 가, 나, 다 삼 번이 돼야 됩니다. 해설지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신정권 시기에 기본적으로 정경이체만 잡아도 풀 수가 있어. 정경이체, 정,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 이것만 잡아도 되잖아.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 기본적으로 정중부와 최충헌 순서만 잡아도 풀 수 있어요. 정경이체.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하는 얘기가 정경이체 잡으세요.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최충헌, 최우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 번 가면 되는 거예요? 맞나요? 맞아요? 십 번까지 풀읍시다 우리가. 그죠? 네, 십 번까지 풀겠습니다. 밑줄친 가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나는 삼한의 산천의 음덕을 입어 대업을 이루었다. 가는 수덕이 순조로워 우리나라와 아, 우리나라 지맥의 뿌리가 되니 대업을 만대에 전할 땅이다. 왕은 춘하추동 네 계절의 중간달에 그것이 백 일 이상 머물러, 백 일 이상 머물러 백 일 이상 머물러 주세요. 태조 왕건입니다. 훈요 십 조에 나온 입니다. 후대 왕들에게 건의한 거죠. 평양에 최소한도 백 일 이상 머물러 달라 얘기한 겁니다. 태조 왕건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료 잘 보셔야 됩니다. 사 번 몽골 이곳에 동령부를 설치했다. 평양에다가. 답은 사 번인데요. 틀린 점은 일 번 갑니다. 이곳에 대장도감을 설치해 제조대감 강화도. 대장동과 뭐야? 팔만 대장경을 만들기 위한 관청, 임시관청, 대장도감.
몽골의 침략을 받다 보니 강화도에서 완성하기 어려워서 어디로 가는 거야? 경상남도 남해로 갑니다. 남해도 바다였거든요. 그 당시 섬이었거든요. 그쪽으로 이동해서 완성하게 되는 거죠. 진우이고 수선사 결사운동, 이거 순천, 전라도 순천에 대한 얘기. 세 번째, 망이망소의 공주 맹학소, 공주입니다. 그래서 지역에 대한 역사도 이렇게 기타 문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그대로 반영됐어요. 봐보세요. 강화도, 순천, 공주, 평양. 되게 잘 나오는 지역사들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총 한 오십 문제 풀었나요? 그죠? 네. 다음 시간에는 십일 번부터 이제 다시 그 뒷부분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 봅니다. 두 번 수업이 있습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